자, 지난주 금요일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일 심 재판 유죄 판결이 내온 이후에 지금 민주당은 뭘 하고 있느냐? 전방위적으로 사법부 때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사법부 압박을 거의 조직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자, 어제까지 나흘째 사법부를 맹비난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제 민주당 최고위에서는 사실상 사법부를 때리며 이재명 변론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부분에 있어서 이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이것을 논하냐, 이런 식으로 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박찬대 최악의 판결, 김민석 서울법대 나온 판사 만나, 전현희 피피티로 재판부 판단 반박, 한준호 뉴스 틀고 뉴스 방송 틀고 정치 판결. 자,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민주당 최고위원이란 사람들이 한데 모여서 사법부를 겁박하고 압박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말들 논리적으로 있습니까? 법리적으로 있어요? 근거 있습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뭐 하는 겁니까? 자신들만의 주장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신들만의 주장. 자, 보시는 것처럼 이들이 지금 실제 법리적으로 논리적으로 그 어떤 것도 입증하지 못한 채 그냥 무조건 사법부 때리기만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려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구조를 읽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재명 혼자서만 안 하는 게 있어요. 자, 그게 뭐냐? 이재명은요, 판사를 안 때립니다. 판사 대신에 계속해서 검찰만 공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재명 선거법 재판이 나온 이후에 민주당은 뭐 하고 있다고요? 조직적으로 사법부 때리를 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누구? 이재명 혼자만 판사가 아닌 검찰을 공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겠습니까? 당장 이재명의 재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더 나아가 이재명 재판 결과가 줄줄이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겁니까? 이미 민주당 아바이당임을 우리가 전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혼자 판사를 안 때리는 척하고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건 이와 관련돼서 속을 재판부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판사부들이 니들보다 똑똑하기 때문인 겁니다. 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과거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법률 해석은 판검사가 하는 것이라고요. 자, 실제 과거 이재명이 뭐라 그랬냐? 이런 식으로 글을 썼어요. 네. 법률 해석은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겁니다. 쯧쯧. 그대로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대로. 네. 민주당은 잘 읽어보세요. 이재명 아바이가 말하고 있습니다. 법률 해석은 뭐라고요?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거라고요. 그대로 이재명과 민주당한테 돌려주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재명의 지금 찐노남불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건데요. 자, 무엇보다 과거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왜 본인만 예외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성남 시절, 성남시장 시절 이재명이 이런 발언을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완전히 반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민심과 역사의 법정은 영원합니다. 자, 그러니까 과거에는 실제 우리 사법부와 관련돼서 굉장히 신뢰감 있다, 이와 관련돼 가지고 예외가 있으면 안 된다 라고 말했던 게 이재명의 발언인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그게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좌파들이고 이게 바로 좌파들이 지금 사법부를 바라보는 그 법의 왔다 갔다 기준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달라야 된다고요. 어떻게? 우리는 논리적이고 우리는 법리적으로 실제 이 사법부와 관련돼서 목소리 내야 된다라고 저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 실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정말 많은 자료들을 분석해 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가운데서 어제 케이비에스가 제대로 보도를 해주더라고요. 어떻게? 민주당의 헛소리를 제대로 반복해줬습니다. 어떤 식으로? 양형 기준과 과거 사례를 예시를 들어가지고요. 자, 이와 관련돼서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개딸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어제 케이비에스가 어떤 보도했는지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이 대표가 대통령 당선을 목적으로 고의로 거짓말을 했다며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대법원 양형 기준을 보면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의 경우 기본 형량은 최대 징역 십 개월이나 벌금 팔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가중사유가 있으면 징역형은 최대 이 년, 벌금형은 최대 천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가중사유는 후보자에 대한 중요 판단사항이거나 전파성이 클 경우 또는 동종전과가 있는 경우 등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이 대표의 발언이 방송을 매체로 이용해 전파성이 높았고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과 연결된 중요 사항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같은 범행으로 벌금형을 선고받은 점도 지적했습니다. 가중사유가 두 개 이상이고 두 발언이 각각 유죄인 점을 고려하면 이 대표의 형량은 최대 징역 사 년 육 개월이나 벌금 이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선고가 가능했던 겁니다. 재판부가 벌금형보다 피선거권 박탈 기간이 두 배인 징역형을 선택한 건 그만큼 혐의를 무겁게 봤다는 의미로 분석됩니다.
일 심
자, 들어보셨죠? 실제 어떻다라는 겁니까? 이재명과 관련된 사법부가 이런 판단 하에서 이런 양형 기준에 따라서 이런 과거 사례를 통해서 판결을 내렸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누구는 말 못하는 거예요? 절대 민주당 좌파들은 말을 못하는 겁니다.
왜냐? 실제 재판부에 양형 기준표를 대면요, 이들은 반박할 수 없습니다. 실제 과거 사례를 얘기하면 이들은 반박할 수 없어요. 오로지 이들에게는 뭐만 있기 때문에 민주당 아바이 방탄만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민주당 좌파들 억지를 논리와 법리로 하나하나 반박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얘네들이요, 또 다른 억지를 부리기 시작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지금 민주당이 뭐 하고 있다고요? 판사를 때리고 있다고요. 그런데 판사 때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특검에 탄핵까지 무차별 공세를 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항상 이래왔기 때문에 아무렇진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과정 속에 이제는 빌드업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얘네들이 특검과 탄핵을 운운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계획을 짜고 그 계획하에서 뭔가 하나하나 빌드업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제는요, 그것도 없어. 자, 무슨 말이냐? 자, 얘네들이 지금 국방부 장관의 탄핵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근데 왜 꺼내 들었냐? 이유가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김건희 이슈 덮으러 대북정단을 <laughs> 방치했다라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에 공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정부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이슈를 덮으려고 대북정단을 방치해왔대요. 야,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그럼 문재인은 김정은의 핵무기를 방치했던 게 김정숙 덮어주려고 그랬던 겁니까? 더 나아가 이재명은 중국에 셰시했던 게 김, 김혜경 덮어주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주장입니까, 신규 여러분들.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이재명 사법 리스크를 가리기 위해서 누구? 국방부 장관 탄핵까지 꺼내들고 있는데 거기에 또 누구 핑계 대는 겁니까? 김건희 여사 핑계를 대고 있는 그 지리멸렬한 민주당의 꼼수를 우리가 또 읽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이런 겁니다. 잘 보세요. 얘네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앞뒤 문맥 하나도 없이 무조건 탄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구? 국방부 장관. 자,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는 이렇게 한답니다. 여당의 결집이 우려가 돼가지고 오는 이십팔 일 검사 탄핵 소추안 처리를 미룰 거래요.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검사 탄핵 소추안 미루는 이유가 뭐라고요? 여당의 결집 때문에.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검사를 탄핵 안 하면 여당이 결집이 안 되고 국방부 장관은 탄핵을 꺼내면 여당이 결집이 되는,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앞뒤가 맞는 말을 해야지. 앞뒤가. 네? 그러니까 탄핵이라는 기준에 있어가지고 검사 탄핵을 안 하면 여당이 결집을 안 할 것 같아. 근데 국방부 장관 탄핵은 괜찮아. 이게 무슨 말이냐고. 민주당이 어떤 탄핵안을 끝나도요, 우리 우파 국민들은요, 결집할 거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배신자 하나하나 다 색출할 겁니다.
왜냐? 그게 바로 우리 헌법 가치이고 헌법 질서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얘네들이요, 뭘 어떻게 할 줄을 몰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할지. 네? 과거에는 탄핵 카드를 꺼내고 특검 카드를 꺼냄에 있어서 야, 요거 한번 우리가 만들어보자 라고 조직적이고 계획적으로 어느 정도 빌드업을 해왔어요. 물론 그게 하나도 안 통했지만 이제는 뭐라는 겁니까? 그 과정도 없어. 그냥 무조건적으로 일단 꺼내고 보자, 일단 뱉고 보자, 일단 싸고 보자 라는 식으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민주당 좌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왜냐? 급해. 왜 급하겠습니까? 당장 지난주 금요일 이재명의 일 심 선고가 나왔고, 당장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재명의 위증교사 재판이 나오고, 더 나아가 그런 재판들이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이재명의 방탄조끼가 찢겨질 것 때문인 거죠. 즉 그들에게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렇다 보니까 뭐 하는 겁니까? 그냥 난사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더 웃긴 건 이런 겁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뭐 하겠습니까? 또다시 이들이 어떻게든 이재명 방탄을 하기 위해 시선을 분산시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좌파들은 항상 똑같아요. 자신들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뭐 한다고요? 이슈몰이를 한다고요. 이슈를 이슈로 덮으려고 한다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얘네들이 꺼내들 카드가 별로 없어. 오로지 뭐만 있습니까? 기승전 명태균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제 제이티비씨, 엠비씨가 또 연일 명태균과 관련돼가지고 단독 보도 때리고 살라미식 보도를 때리더라고요. 자, 말씀을 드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티비씨 항상 똑같아. 단독 달고 있죠? 단독 달고 있죠? 그리고 살라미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 이렇게 보도한 겁니다. 자, 엠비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단독 하나 던져주고 어떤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보도하는 거예요. 항상 이들은 구조가 똑같습니다. 항상 단독이라는 자극적인 포장지 씌워놓고 마치 이것이 엄청 큰 것처럼 나눠가지고 살라미식으로 보도해서 과대 포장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누차 말씀드리지만요, 자극적인 포장지 씌워놓고 과대 포장하면은 언젠간 우리 국민들한테 걸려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미 걸렸잖아요. 왜? 그걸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찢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이티비씨, 엠비씨는요, 한 가지만 하라고요. 한 가지만. 자, 무슨 얘기냐? 우리는 단 한 번도 명태균의 말을 믿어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제이티비씨, 엠비씨는 어떻게 했습니까? 맨 처음에는 명태균의 말이 다인 것처럼, 명태균의 말이 진짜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정선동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최근 들어 명태균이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안 내려주니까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명태균을 때리기 시작했잖아요. 자, 어떤 식으로 때리기 시작했습니까? 자, 일단 제이티비씨 이런 식으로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검찰 출석한 명태균 돌연 경솔한 언행에 죄송.
명태균 이틀째 검찰 조사, 허위 보도 탓 달라진 태도. 심지어 뭐라고까지 보도했냐? 검찰 출석하며 꺼낸 명태균 발언, 대통령 해명과 같은 결. 마치 명태균과 대통령실과 뭔가 짜고 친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도했던 게 최근 제이티비씨 보도 기사라고요. 그런데 너무 웃긴 건 뭐냐면요. 최근에는 얘들이 어느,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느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자, 명태균이 검찰 가서 진술을 했대요. 그럼 제가 말을 하는 겁니다. 명태균의 말을 믿을 거면 믿고 믿지 않으면 믿지 마세요. 아니, 저는 웃긴 게 이런 거예요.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뭐라는 겁니까? 과거에는 명태균의 말이 전부인 것처럼 진짜인 것처럼 보도를 하다가 명태균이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안 내려주니까 명태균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래놓고 이제는 뭐 하는 겁니까? 명태균이 검찰 가서 진술한 게 진짜인 것처럼, 이것이 사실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제발 한 가지만 하라고. 한 가지만. 명태균의 말을 믿을 거면 믿고요. 믿지 않을 건 믿지 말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명태균의 말을 선별적으로 골라가며 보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디에 기준을 맞춰서 자신들의 정쟁, 자신들의 정치라는 기준에 맞춰가지고 이게 바로 제이티비씨 보도의 하나의 기준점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엠비씨도 마찬가지예요. 자, 엠비씨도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느냐? 자, 엠비씨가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자, 어제자 엠비씨예요. 검찰개혁 불지피는 조국, 이재명만 먼지 털듯 민주당 특검이 우선. 자, 제목만 보면요, 어차피 민주당 좌파들이 하는 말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보도를 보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엠비씨 앵커인지 아니면 민주당 대변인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자, 실제 이 보도에 있어서 엠비씨 앵커가 어떻게 말을 하는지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게 엠비씨 앵커인지 민주당 대변인인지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거악을 척결한다. 스스로 밝히고 있는 검찰의 사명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거악이라 규정하고 수사를 총괄해서 누구를 재판에 넘길지, 소위 판을 어떻게 짤지는 검찰 스스로 정하죠. 당연히 더 큰 힘을 가진 자의 잘못이 보다 큰 거악일 테니까 이를 척결하는 게 검찰의 사명이고 우선순위라 봄이 마땅할 겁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권력을 대할 때와 그렇지 않은 이들을 대할 때 검찰의 태도는 확연히 달라 보입니다. 검찰을 개혁하자는 사람들에겐 유독 가혹했다는 평가도 이어지죠. 그래서 일관성 없게 수사하고 기소하는 검찰을 개혁하자는, 검찰이 짜놓은 판에서 도출된 답에만 매달릴 게 아니라 검찰이 제기한 문제 자체에 애초부터 이상이 있는 건 아닌지 출제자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의심해야 한다는 비판이 이어진 겁니다. 첫 소식입니다. 검찰개혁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던 조국혁신당이 다시 한번 검찰개혁을 강하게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내버려둔 채 검찰이 야당 대표만 먼지 털듯 수사해 결국 징역형을 받아냈다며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한 검찰 권력을 견제해야 한다는 건데요. 칼자루를 쥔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통과가 우선이라며 소극적인 분위기인데 나세훈 기자가 그 배경을 취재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실상 좌파들이 지금 검찰 악마화를 함에 있어서 똑같이 <laughs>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이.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의 세금을 받아 운영하는 자칭 공영방송에 말하는 엠비씨 앵커의 수준이라는 겁니다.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게 엠비씨 앵커인지 민주당 대변인지 구분이 안 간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엠비씨 앵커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거악 척결이라고요. 그러니까 검찰이 소명은 거악 척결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그 거악 척결을 검찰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왜 이원석이 검찰에 있을 때는 아무 얘기 안 했던 거예요? 참 신기하게 이원석이 나가고부터 갑자기 엠비씨가 또다시 검찰 때리기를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무엇보다 한 가지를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 분명히 엠비씨 앵커가 어제자 뉴스데스크에서 뭐하고 있다고요? 검찰 때리기를 했다고요. 누구랑? 민주당과 똑같이. 자, 그런데 어제는 또 어떻게 보도하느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합니다. 검찰이 피엔알 여론조사 기관을 압수수색했다. 구월 이십구일 여론조사 들여다본다. 더 나아가 여론조사 정조준하며 검찰조사 새 국면에 돌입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검찰 수사를 신뢰하는 겁니까? 안 하는 겁니까? 네? 아니, 한편으로는 앵커가 거악 척결이라며 검찰의 수사와 관련돼서 문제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명태균 사건에 있어서 검찰이 여론조사 기관을 압수수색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윤석열 당선인과 관련된 여론조사를 들여다보고 그와 관련해서 검찰이 새로운 국면에 돌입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냐고요. 네? 하나만 하라고. 하나만. 검찰을 믿을 거면 믿고 믿지 않을 건 믿지 말라고. 근데 한편으로는 검찰을 안 믿으면서 한편으로는 검찰 수사 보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발 기준 있게 보도를 하세요. 기준 있게 한 가지만 하라고. 한 가지만. 즉 뭐 하는 겁니까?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죠. 그러면 왜 그때그때마다 다른 걸까요? 이들에게는요, 진실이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이들에게는요, 이와 관련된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로지 뭐만 중요한 겁니까? 민주당 이재명 방탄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요딴 식으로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어제 엠비씨 보도를 보다가 되게 재밌는 장면 하나를 봤습니다. 자, 어떤 장면이냐? 자, 엠비씨가 이런 타이틀을 달더라고요. 대통령 당선 도와주면 공천 문제 없어. 돈 준 사람 더 있다. 되게 자극적이죠. 그러니까 명태균이 요런 소리를 했고 그와 관련돼서 누가 민주당이 지금 공익제보자라고 우기고 있는 강혜경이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신규 여러분들, 그런데 잘 보세요. 이 장면 안에 우리에게 굉장히 낯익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여기에 우리에게 굉장히 낯익은 인물이 한 명 있어요. 자, 그 사람이 누구냐?
자, 보시면요. 바로 이 사람입니다. 자, 이거 누굽니까, 신규 여러분들? 이 김규현이잖아. 김규현. 어떤 사람? 지난 민주당 좌파들의 해병대원 특검이 있어가지고 엠비씨와 제이티비씨가 공익제보자로 포장해줬던 사람, 마치 민주당과 아무 연관성 없게 보도해줬던 사람, 그 사람이 김규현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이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강혜경이 검찰 수석을 함에 있어서 함께 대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얼마나 웃기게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들이 지금 어떻게든 이것을 띄우기 위해서 어느 정도로 조직적으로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을 하는지 우리가 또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우리는 다 알고 있다. 더 나아가 니들이 지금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도 알고 있다. 그런 가운데 니들이 지금 얼마나 멘붕에 빠졌는지도 알고 있다. 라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 사건이 있어 주인공은 누구라고요? 백 퍼센트 이준석이라고요. 백 퍼센트 이준석. 자, 왜겠습니까? 실제 제이티비씨가 이런 보도를 했잖아요. 김태우 띠게 윤 대통령 직접 연락 이후 단수 공천 단독까지 달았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습니까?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 때가 아니라 당선인 시절이다. 두 번째, 당선인 시절인 윤석열 당시 당선인, 실제 국민의힘 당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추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그 당시 누가 당대표? 이준석이 당대표였어요. 즉, 공천장 도장은 누가 찍는 겁니까? 준석이가 찍는 거라고. 준석이가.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추천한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아니면 도장 찍은 사람이 잘못한 겁니까? 네, 엄연히 따지면 도장 찍은 사람이 가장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즉, 그와 관련돼서 누가 말하고 있느냐? 제이티비씨가 말하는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이 말하고 있어요. 내 공천은 준석이가 준 거다. 준석이가 그때 공정, 공천하다, 자평까지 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김태우 전 강서구청장이 뭐라고 글을 올렸냐? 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준석아, 고맙다. 이천이십이 년도 지방선거 때 당대표인 자네가 공천 줘서 강서구청장에 당선되었네. 그때 당대표 명의 당선 축하 화분도 잘 받았어. 흰색에 이쁘더라. 선거 끝나고 공정하고 잘된 공천이었단 취지로 자평하더니 그 말이 맞았어. 창원지검 가서 조사 잘 받길 바래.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준석이가 지금 열심히 여론전을 펼치면서 자신에게 오는 화살을 다른 쪽으로 돌리고 있지만 그때 당시 지방선거 당시 도장 찍었던 건 준석이고 심지어 그와 관련 준석이가 당선 축하 화분까지 보내줬다라는 겁니다. 준석이는 여기에 빠져나갈 수 없는 찐 주인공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드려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 하는 겁니까? 이와 관련돼서 제이티비씨, 엠비씨는 절대 보도를 안 한다라는 거예요. 말인즉슨 엉덩이 두들겨주면 준석이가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내려줄 땐 그땐 대대적으로 이준석을 보도해주면서 준석이가 입을 다물거나 준석이가 자신들이 원하는 답을 안 내려줄 때는 절대 준석이를 얘기 안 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들이 지금 얼마나 웃긴 일을 벌이는지, 얼마나 선별적으로 뉴스를 보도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는 그 특정 언론사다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얘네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잖아요. 네, 실제 사법부 판단도 왔다리 갔다 하고 있고 실제 사건을 다룬 뉴스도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기준점이 어디에만 있으니까 민주당 좌파 이재명 방탄에만 있기 때문에 이다 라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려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